안녕하세요, 굿모닝 아빠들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 뉴 그랜드스타렉스 3인승 디젤 밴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발품을 팔아 꼼꼼히 점검하고 엄선한 차량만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싸다고 덜컥 샀다가 수리하느라 스트레스 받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들은 모두 바로 업무에 투입할 수 있는 상태고 여러분들의 현장에 즉시 도움이 되고 곧바로 돈이 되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판매가격 1650만원, 2019년식, 주행거리 47,748km, 회색 스타렉스입니다. 자, 앞에 전방 깨끗하죠? 앞에 보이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함을 볼 수 있습니다. 회색 빛깔의 광이 정말 잘 나와 있죠. 네, 아주 짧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얼마 타지 않으셨어요. 우측 측면도 굉장히 깔끔한 상황을 볼 수 있고 판넬 밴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후미도 깔끔하고 후방 센서도 달려있는 것이 보이죠? 차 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자, 우측 후방도 정말 깔끔한 것을 알 수가 있죠. 측면입니다. 판넬 밴으로 되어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화물칸은 엄청 깔끔해요. 자, 이 차는 성당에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성당에서 아주 귀하게 깔끔하게 사용되어 있는 차라고 하셨습니다. 운전석도 너무나도 깔끔하죠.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것이 보이네요. 47,000대의 짧은 키로수를 주행한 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죠. 오디오와 기본 에어컨입니다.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것이 보이네요. ETC 미러입니다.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고 빛 반사도 자동적으로 센서가 작동하는 고급 룸미러입니다. 핸들 열선과 에코 시스템, ESC 자체 제어 장치도 달려있는 게 보이시죠? 운전석 컨트롤러입니다. 조수석도 엄청 깔끔하고요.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좌측 2열에서 열었을 때 뒤에 짐칸이 엄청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타이어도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보시죠. 자, 변속기는 오토, 주행거리는 47,748km입니다. 자, 매연은 1% 나오고 아주 적게 나오고 있죠. 침수와 렌트 이력 전혀 없습니다. 오일 누유도 이상 없는 상황이고, 네, 변속기 누유 또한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짧은 키로수의 완전 무사고 차량을 원하신다면 바로 91 나의 0612 차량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판매가격 1790만원, 2021년식, 주행거리 30,718km, 검정색 스타렉스 차량이고요. 21년식 차량입니다. 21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3만 킬로대로 굉장히 짧아요. 앞에 있는데 보면 앞에 있는 부분 깔끔하죠. 측면 또한 깔끔한 외관을 볼 수 있습니다. 후방에 후방 센서가 달려 있고요. 후방 또한 광이 번쩍번쩍 나면서 아주 깔끔하죠. 자, 운전석 시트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부분도 아주 깔끔하고요. 3만 킬로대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오디오와 에어컨 부분과 기어봉 부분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컨트롤러 보이고요. 약간 보라색 썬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에코 시스템과 ESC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 라디오와 에어컨 부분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오디오 부분에 CD룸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에어컨도 깔끔하게 잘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온열 시트를 제공하고요. 자, 뒤에 짐칸은 이렇게 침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론 필요가 없을 시에는 제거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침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2 디젤 VGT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엔진룸 또한 아주 깔끔하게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6인치 알로이 휠을 가지고 있고 타이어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속기는 오토고요. 주행거리는 30,718km입니다. 자, 매연 등급은 1%고요. 렌트 침수 이력 전혀 없습니다. 사고 이력도 없고요. 단순 수리 또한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류도 전혀 없고요. 냉각수 자동 변속기도 적정하고 이상 없고 양호인 상태입니다. 아주 좋은 상태이죠. 자, 2021년식의 아주 짧은 키로수 완전 무사고 차량인 현장에서 사용하면서 아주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2021년식으로 연식도 짧고 또한 주행거리도 3만 킬로대로 아주 짧습니다. 가격은 1790만원에 정말 경제적으로 현장에 바로 투입돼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가격 1830만원, 2020년식 주행거리 29,856km. 자, 흰색 스타렉스고요. 앞에 전장이 아주 깔끔하죠. 좌측 측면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판넬밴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후미도 아주 깔끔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가 달려있죠. 뒤 후미 정면샷입니다. 아주 깔끔한 흰색이죠. 흰색 매물이 아주 귀해요. 운전석 시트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이고 내비게이션 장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핸들과 내비게이션 확인할 수 있죠. 이 깔끔한 클러스터에서는 29,000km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본 기어봉과 열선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각각 장착되어 있는 게 확인되시죠. 운전석 컨트롤러입니다. 에코 시스템과 ESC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에어컨 아주 깔끔하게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틀란 사제 내비인데요. 아틀란 내비 굉장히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을 다시 확인할 수 있고요. 2.2 VGT 디젤 엔진으로서 엔진룸 또한 오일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70% 이상 남아있는 것이 확인되죠. 성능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속기는 오토고요. 주행거리 29,856km, 매연은 1%입니다. 아주 적죠. 침수와 렌트 이력 전혀 없고요. 사고 이력도 보면 없고 단순 수리 또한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도 없죠. 냉각수 또한 적정하고 변속기 또한 누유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희귀한 흰색 매물로 아주 짧은 키로수와 짧은 연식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1830만원으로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싼 차 사시고 고생하는 것보다 검증되어 있는 차량을 사셔서 현장에서 바로 투입하셔서 업무 보시는 게 훨씬 이익이시니까 저희를 믿고 이 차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면 저희가 좋은 차를 알아서 떠먹여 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라 여러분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정말 대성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희망을 주세요. 사랑합니다. 굿모닝 아빠들이었습니다.